안녕하세요. 저는 신림동에 살고 있는 24살 이승훈이라고 합니다.
이승훈 씨의 수술 전 사진과 수술 후 사진입니다. 수술 전에 매부리가 있었고요. 코끝이 약간 동글동글하고 코끝과 매부리 사이에 살짝 꺼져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코끝을 연고를 이용해서 세우고 매부리를 깎고요. 그 윗부분은 실리콘을 이용해서 매끈하게 깎아서 이런 식의 직선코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코 수술을 했고 2달 정도 지났어요. 제 친구가 코 수술을 했는데 저처럼 매부리가 굉장히 심한 코였는데 윤호 성형외과에서 성형수술하고 매부리가 하나도 없어져갖고 저도 그래서 윤호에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좀 더 잘 돼갖고 여기서 아마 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원하는 코를 만들어 주셔갖고 일단은 감사드리고, 제가 처음에 병원 갔을 때 저한테 상담해 주신 실장님한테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. 거짓말 아니에요, 그거? 다들 일을 좋아하셔갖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